태권도 표창장을 땄는데요. 2017년 4월 9일 나왔습니다. 기여를 했는데요. 자, 이게 뭐 마크 같은 거, 이 고양시 태권도협회 회장 곽충섬 찍었죠? 아, 이름 권예현, 2009년 11월 13일 태어난 날짜 대한민국. 위 사람 국견풍단 심사 대에서 품행이 당당하고 근면 성실하면 그동안 꾸준한 노력의 결과를 남보다 워낙 뛰어난 실력을 나타내어 타의 모범의 대법원의 표창장을 수여함. 뒤에는 아무것도 없고요. 창장. 엄마, 그 표창장 좀 줘봐. 나 유튜브에 올리게. 표창장, 뭐 태권도 동작들 같은 거가 뭐 나와 있고요. 품증 L. 뒤에는 품증 L이라고 써 있고요. 자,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품증 L. 카드 같은 거. 국기형 카드. 번호. 잠깐만요. 1, 10, 100, 1000만, 10만, 100만, 1000만.
그 번호는 그렇게 있는 게 아니라 그냥 2, 2 이렇게 있는 거야.
1억.
2, 2, 0, 2, 8, 5, 1, 4 이렇게 그냥 읽으면 돼.
잠깐만. 이 번호 2202851 4. 국적 대한민국. 서명 권예현. 엄마, 이게 영어로 내 이름이지 이게. 뭐야?
권예현.
영어로?
응. 권 KWON 예 YE 현 HYUN.
권.
응.
그럼 뭐라고? 현예건.
권예현.
현예현.
그냥 여기는 그냥 권예현이라고 나와.
영어로 내 이름 현예건이야?
예현권.
예현건. 영어로 아이메요.
My name is.
아, my name is 현예건.
My name is. My name is.
생년월일 제가 태어난 날 2009년 11월 13일. 속소. 경기도 태권도협회 일산 태국체육관. 제가 다니는 체육관이나 태권도협회. 위 사람은 병역심사 규정에 따른 태권도 1품 승프 심사 등 학교 학습으로 이 증서를 수여함. 자, 여기 다 이 역으로 다 써있는 겁니다.
그 탄생비화는 실로 경이로운 것이었으니 지어지는
2017년 4월 9일 제가
만들어지는 그 맛은
찍지 마. 제가 그 뭐였지? 태권도 심사본 날짜, 대한태권도협회 회장, 도장 찍고 또 이게 아, 뭐 그거군요.
여기 최고의 영양 만점
이거를 영어로 써놓은 거, 이거 대한태권도협회 회장 이거를 영어로 써놓은 겁니다. 국기원장, 국기원장, 기원장, 도장. 아까 전에 여기는 손가락인데 네모고요. 여기도 그거 써 있는 것 같고요.
전라남도
여기 도장도 네모네요. 달라요. 근데 이거랑 이거랑 차이가 어느 정도, 이건 이건데 이건 이건 차이가 좀 있고요.
생활의 달인 자맹검정단
국기원 뒤도 아무것도 없고요. 자, 안녕히 계세요.